누가 반차리나 안녕! 혹시 도장을 찍어본 적이 있으신가요? 계약서나 중요한 종이에 도장을 찍으면 이것은 꼭 지킬게요 라는 약속이에요. 오늘 말씀에서는 이렇게 말해요. 너는 나를 도장같이 마음에 품고 팔에 두어라. 이 말씀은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사랑은 절대 깨지지 않는 약속이라는 뜻이에요. 하나님은 우리를 그만큼 아주 많이 사랑하세요. 우리가 때때로 실수하고 넘어져도 절대 포기하지 않으시는 분이에요. 이어서 말씀은 많은 물도 이 사랑을 끄지 못하고 돈으로 바꾸려고 해도 안 된다라고 말하는데요. 큰 물처럼 힘이 넘치고 불처럼 강력하다 해도 절대로 하나님의 사랑은 꺼지지 않는다는 의미예요. 사람들은 돈이 있으면 뭐든 살 수 있고 될 수 있다고 착각하기 쉽지만 사랑은 절대 돈으로 살 수 없어요. 하나님은 내가 잘해서가 아니라 그냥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아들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어요. 그렇게 갚을 수 없는 사랑을 주신 주님께 오늘 하루 그 사랑을 기억하며 다시 오시겠다고 약속하신 주님의 약속만 붙잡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간절히 소망하면서 우리 모두 파이팅! 호!